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어차피 저력 맞추는 거 틀려도 줄려 했는데 맞추면 실상 4만원 줄려 했지만.
아이고, 아닙니다. 주신 게 감사한 거죠. 고맙습니다. 다 돌아온 거죠. 저의 덕이. 베풀고 착하게 살던 나의 삶. 풀써? 그렇지. 말 잘 듣네. 아, 얘 좀 봐라. 오! 야, 조용님 느낌 있다. 그래도 고수였다, 이 정도면. 오, 근데 뭐 개이득이죠 그래도. CS 10개 넘게 차이에다가 첫 귀한 채찍에, 그리고 저 친구 노플. 네. 그리고 뭐 정복자도 어쨌든 좀 바뀌어가지고 선혈족도 그렇고 올리긴 했어야 됐어서.
이러면 뭔가 나도 보일 것 같은.
아, 돌아온 걸 안 맞았어. 아, 이걸 한 번 더 들어와? 아, 나 궁이 없는데. 아, 알리 피읍. 아, 이거 주포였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. 아, 이러면 사고인데요? 아, 이러면 행복할 수 없는데. 와, 저게 레드에 죽은 건가? 아깝다. 자, 근데 이러면 이제 선혈 싸진 게 체감이 되죠? 이번에 어쨌든 선혈족이 버프를 먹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00원의 가격이 싸졌고, 거기다가 이제 전설템당 체력이 또 버프를 먹어가지고 굉장히 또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이제는 될 수가 있다. 다시 정복자가. 당연하게 요즘은 그래도 요무 선공이 더 좋다는 마인드긴 한데 저도 뭐 이런 조합은 또 정복자 들어볼만 하니까 또 그 정복자도 매니아층이 있고.
그렇지. 패치 이전 버전이었다 생각해봐. 지금 선혈이 없어서 여기서 그냥 게임 터졌다니까?
명예의 몫.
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카이사 주고 잘 짠 거 같은데, 씨. 다시 하자. 쫄지마, 쫄지마. 된다니까. 선혈 나오면 이거 나 비빌 수 있어, 충분히. 아, 나이스. 무슨 일이야? 뭐야 또? 뭐해? 아니 뭐야? 안 되잖아 이거. 견적이 아예 안 나오잖아. 아, 죽었다. 왜 갑자기 다 같이 던져? 야들아! 잘하다 왜 그래? 아니 너무 크게 사고 났는데? 핑퐁은 됐어.
아, 다행이다. 오, 이러면 용도 먹었다. 대박. Top wave 지워지니 마오야? 걔 보지 말고 이거 라인 지워라. Q를 걷다 쓰지 말고. 아, 얘야, 얘야, 얘야. 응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메모지롱. 이제 진짜 할만한데? 네코가 세가지고 방금도 카이사 터트리면서 시작을 했어, 게임을. 에코야!
날뛰고 있습니다.
해냈구나. 초식이 한 턴만 쓸게요. 이게 지금 더 급할 것 같아. 캐틀도 그렇고 에코도 그렇고 딜은 세. 이거 핑퐁이 돼야 돼, 이 게임. 어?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제대로 안 꺼냈는데?
전장의 지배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번에 모르가나가? 더가, 더가, 더가!
더블 킬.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미드가 얘 내가 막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무슨 무림 고수들 마냥 싸워야 되네. 다 피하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끝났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올라프랑 쇼를 했네. 아, 나이스.